이거 뭐 웃어야 될지 울어야 될지 정말 막 눈물이 나던데, 이게 지금 뭐냐면 이건 난 이게 뭐, 뭘 끓여 먹는가 했더니 예린 씨가 이게 술 뽑는 거랍니다.
예, 아이를 얻고 지금 술을. 안녕하세요.
강명도TV 자유조선을 시작하겠습니다. 오늘은 예쁜 김엘인 자매님과 함께 방송을 하려고 합니다. 한국에 와서 김엘인이라 지었나 물어봤더니 자기는 하나님 때문에 또 하나님의 사랑으로 한국에 오게 됐고 하나님의 사람이 되고 싶어서 이름도 엘인이라고 지었답니다. 엘이라는 건 우리 구약의 하나님을 뜻하는 겁니다.
하나님, 예.
제가 장신대 신학대학원 나온 아주 목사는 아직 안 됐지만 공부를 아주 잘하고 나왔습니다. 자, 그래서 우리 예린 씨, 우리 시청자분들께 자기소개해드리고 인사 한번 해주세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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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반갑습니다. 아, 저는 대한민국에 와서 교회를 다니게 되면서 제가 그 찬양곡을 들으면서 느꼈던 은혜와 감동을 모든 분들께 좀 함께 하고 싶어서 예, 비바엠이라는 채널을 예, 시작하게 되었습니다. 비바는 최고다, 좋다라는 뜻이고요. M은 뮤직의 맨 앞글자인 예, M자를 따서 비바엠이라는 채널로 활동하고 있는데요. 우리 교수님께서 말씀하신 것처럼 하나님의 사람이 되고 싶어서 그런 의미를 담아서 김엘인으로 활동하고 있습니다. 아리랑 아리랑 아라리요 아리랑 고개를 넘어간다. 나를 버리고 가시는 님은 십리도 못 가서 발병난다.
정말 여러분들이 위안도 느끼게 되고 또 우리 이 예린 씨의 그 채널 많이 올라가고 구독률 높아지고 시청률 높아질수록 우리 예린 씨가 더 아마 힘을 내서 좋은 음악들을 보여드릴 겁니다. 자, 내가 오늘 예린 씨를 여기에 모신 것은 우리 시청자 여러분들께 소개해드리는 목적도 있지만 그 지역에 지금 동영상을 보여드리려고 하는 그 지역에서 생활했던 분을 모시고 여러분들께 설명해드리는 것이 또 여러분들의 이해가 빠를 것 같아서 오늘 이 자리에 모셨습니다. 그럼 일월, 이월, 삼월 달 영상을 여러분들께 보내드리면서 이
네.
설명을 해드리도록.
영상은 최근에 지금 찍은 영상인데 아마 수해가 난 이후 바로 직후에 찍은 영상과 비슷한데 지금 양강도 혜산시의 위연동이라는 곳이 약간 시내에서 벗어나진 곳인데 한번 보세요.
네.
뭐 판잣집이 다름이 아닙니다. 지금 얼마나 지금 이 생활, 이 목탄차.
네, 거의 뭐 목탄차, 야, 세상에.
이건 뭐 웃어야 될지 울어야 될지, 북한 아직도 이런 목탄차가 있는데, 물론 구십 년대 초반에도 목탄차가 있었거든요.
이게
제가 있을 때에도 청진에 가면 또 회룡이나 무산 가면 목탄차가 다녔다고.
네.
휘발유가 없으니까, 기름이 없기 때문에.
네, 맞습니다. 지방에 가면 대부분 이런 차예요.
목탄차
근데 아직도 이렇게 지금 이십일 세기에 이런 목탄차가 다니고 있는 이 판잣집과 다름이 아닌 이런 집에서 북한 주민들이 살고 있다는 것.
에휴, 아직도 이제 무너지기 직전의 집들이 보이는데, 아,
북한에서 언제 왔죠?
저는 좀, 음, 몇 년 됐습니다.
그런데 그, 그때 지금 그 예린 씨가 살던 시하고 어때요? 고향하고는?
아,
더, 더 피폐되지 않았어요, 지금?
지금 더 뭔가 어렵고 열악해 보이는 상황인 것 같아요.
취약해 보이죠?
음.
회령시에 있었죠?
네네.
그러니까 회령시도 아마 그 시내는 좀, 좀 괜찮지만 조금만 벗어나면 아마 이 모습과, 그렇죠.
시내 다르고, 예. 다 이런 모습입니다.
이런, 이런 거와 똑같잖아요.
예. 맞습니다.
근데 이게 지금 정말 얼마나 어렵게 사는지 북한 사람들이.
평양보다 너무 차이가 많이 나는 것 같아요.
그러니까 평양, 뭐 평양하고는 대비가 되질 않죠. 이건 평양하고 했다 될 때가 아니라고요.
아, 이게 지금 비, 비가 와서 물이
비가 와서
이, 네, 그러니까 이번에 수해 복구, 수해를 다 복구하고 다 했다고 하지만 다 새빨간 거짓말이라는 게 이 영상을 통해서 알 수가 있는데, 북한의 김정은이가 가서 뭐 새마을 이렇게 뭐 주택도 문화주택 지어준 건 그거는 다 표변 보여주기 위한 몇 고대만 해놓고 실제 진짜 수해를 본 사람들은 이렇게 처참하게 살고 있다는 거죠.
새서 지붕을.
아직도.
문짝 좀 보세요.
이 어린 아이가 지금 뭐 판잣집이나 다름이 없잖아요.
네. 네, 지금 판잣집들이 줄비에 서 있는데 거의 뭐 무너지기 직전에 집들이 지금 보이는데,
집이라고도 할 수 없을 것 같아. 우리 아까 참 정말 이 어린 아이들이 공부하고 잘 먹고 뛰어낼 나이에 이게 지금 뭐, 뭐 하는 모습이죠, 지금?
네. 땔감이 없으니까 이렇게 어린애들이 산에 가서 다 이제 좀 죽은 나무들, 이런 나무를 가져다가, 예, 정말 저녁 땔감을 지금 준비하고 있는 모습인 것 같아요.
땔감도 동네 주위에 있는 산에는 나무도 없다면서요.
아닙니다. 보통 두 시간, 세 시간씩 가서 깊은 산골짝 들어가야 이제 나무 있고, 또 겉에 보이는 산들은 다 민둥이 산이죠. 이렇게 해서 이제 땔감을 해서 집에 화목으로도 쓰지만 또 돈 없는 집 아이들은 이걸 장작을 딱 만들어서 밖에 시장 가가지고 밑천이 없다 보니까 팔기도 합니다.
아유, 자, 그러니까 이 주변에는 여러분들이 아셔야 될 건, 주변에서 나무를 가져오는 게 아니라 두 시간, 세 시간 걸어가가지고 깊은 산에만 가야 있답니다.
음.
왜냐하면 주변에 있는 산은 몽땅 민둥산, 거기다 옥수수 심고 감자 심어서 먹고 살기, 먹고 살아야 되니까. 그래서 나무가 한 그루도 없다는 거죠.
네, 민둥산입니다. 그러니까 이 가까운 곳은 산이, 산이 나무가 아예 한 대도 없습니다.
참 정말 우리 한국에서 태어난 어린아이들, 학생들 정말 행복한 걸 너무 모르는 것 같아요. 이, 이 영상 좀 보세요. 이 지붕.
야,
여기는 지붕이랄 게 없고, 보세요. 지붕도 없고 문은 다 찌그러지고, 그 다음에 이 창문에 유리가 없어가지고 이런 합판대고 뭐 이렇게 돼가지고 테이프 같은 걸 이렇게 붙인 것 같은데, 이거 보세요.
집이 지금 완전히 기울어져가지고.
다 날라갔습니다, 지금. 지금 아마 북한에서 들어온 소식에 하면 지금이 더 힘들다고 해요. 고난의 행군 때보다 더 힘든 시기가 도래왔다.
맞아요. 코로나가 오다 보니까.
예, 이렇게 이야기하고 있는데 정말 저 김정은 독재자가 살아있는 한 제가 봐서는 북한 주민에게는 희망 없을 것 같아요. 우리 예린 씨 보기에는 어때요? 도대체 이거 보고 뭘 느낍니까?
아니, 사실 언론에서는 계속 지금 뭐 발전돼 가고 있다, 좋아, 좋아졌다 이런 얘기가 계속 나오는데 이거는 완전히 그냥 예전보다 오히려 더 폐폐된, 예, 정말 더 취약해진 상황인 것 같아요. 오히려 지금이 더 훨씬 힘들어 보일 것 같아요.
정말 억지로 마지못해 죽지 못해 산다고 합니다. 지금 너무나도 지금 아비규환이라고 합니다. 너무나도 생활고에 시달려서 북한 주민들이 아비규환이래요. 특히 압록강 두만강 지역은 국경이 차단됐기 때문에 물자가 못 들어오니까 오히려 내륙지방보다 더 못 산다는 거예요, 지금.
네. 야, 이, 이 집도 보게 되면 진짜 아파트라고 말하기 무색할
아파트인데
다 떨어져 나가고.
정도로, 예.
예. 자, 여기 이제 이게 이 자, 이, 이 자, 이 보고 저도 깜짝 놀라고 이거 뭐 웃어야 될지 울어야 될지 정말 막 눈물이 나던데, 이게 지금 뭐냐면 이건 난 이게 뭐, 뭘 끓여 먹는가 했더니 예린 씨가 이게 술 뽑는 거라며요.
예, 아이를 놓고 지금 술, 네, 이거 술 뽑는 겁니다. 시루에서 지금 술을 뽑, 불을 이렇게 지펴서 저기다 이제 술을 뽑는 그런 모습인 것 같은데,
옥수수나 아니면 감자를 삶는 게 아니라면서요.
네, 예, 북한판 농태기술을 지금 만드는 영상입니다.
가정에서.
네, 네, 보게 되면 불, 아궁이에다 불을 지펴서 여기 가마, 땅가마라고 하는 가마, 그리고 여기가 지금 술을 뽑는 기계인데, 이 맨 위에 알루미늄 가마에다가 계속 찬물을 부어가면서 이 열로 인해서 올라오는 이 증기와 뜨거운 물이 합쳐져서 이제 나중에 술로 떨어지는 거죠.
야, 완전히 원시적인 방법인데 나는, 나는 이렇게 해서, 그러니까 이걸 집에서 먹으려는 거 아니잖아요.
네.
밀주.
이걸 다 장마당에 나와서 팔으려는지 먹고 살기 위해서 밀죠.
팔아야 되죠. 예, 팔아서 쌀을 사야 되니까.
모르는 사람들은 아마 이럴 거예요, 한국 분들. 야, 술도 뽑아서 집에서 먹는다. 술 뽑아 집에서 먹어요?
아니죠. 이게 밀주인데 집에서 먹기 위해서가 아니라 생계를 유지하기 위해서 이거 뽑아서 장마당에 나가서 팔아서 옥수수라도, 예, 일 킬로그램라도 사야 되기 때문에 이렇게 술을 뽑고 있는 거죠.
아, 참 그러니까 이 아기를 놓고 이 술을 뽑아가지고 장마당에서, 장마당에 가서 팔아가지고 그 돈 가지고 쌀이나 또, 또 이걸 또 뽑아서 자기네 조금 먹고.
나가서 팔아서, 예, 예.
근데 이게 이 그러니까 참 정말 불쌍.
쌀이나 먹습니까? 옥수수를 사다가 먹게 되죠. 예.
이런 언제면 하, 막 눈물 납니다 진짜. 이런 영상 우리 북한 동포들 같은 동포인데 이렇게 살아야 되냐.
예, 정말 북한에서는 정말 여자들의 삶이란 그야말로, 예, 진짜 이 대한민국에 와서 지금 제가 살고 있는 게 얼마나 정말, 아, 잘한 건지.
저는 이, 이 영상을 보면서 엘린 씨 앞에는 지금 좀 괜찮은 건물이잖아요.
네.
여기 보면 여기, 여기 보면 이제 좀 높이도 있고 유리도 그만하면 있고 괜찮은 건물인데 이 뒤에 있는 판잣집하고는 완전히 대조적인데 이건 무슨 의미예요?
네. 네. 네, 지금 뒤에 보니 판잣집을 가리우기 위해서 좀 그럴싸한, 예, 건물을 지금 앞에 이제 막아놓고 지어놓은 건데, 그것마저도 지금 계속 아궁이에 불을 떼는 구조다 보니까 굴뚝이 막혀서 여자분이 직접 이제 올라가서 저 굴뚝에 막힌 것을 지금, 예, 빼내는 그런 모습입니다.
아, 아, 네, 굴뚝 막히고 지금 떼고 지금 내려가는 거네요.
네.
참, 이 판잣집 좀 보세요. 에린 씨는 하나님의 사람 아니에요?
네.
그래서 이름도 에린 씨라고 했는데 십자가가 걸려있네.
네네. 예, 교수님 이게 십자가처럼 보이는데 북한에 십자가가 있을 리는 없죠. 이거는 이제 전주 때입니다. 예.
그런데 이 건물 뒤에 있는 건 십자가처럼 보이는데 십자가는 알 것 같은데 이거
네. 예, 십자가 좀 생겼는데 십자가는 아니고 다 쓰러져가는 어떤 전주 때 약간 통신줄과 연결되는 대인 것 같습니다. 그런데 우리가 보기에는 바, 바람인 거죠. 북한에도 저렇게 십자가가 많이 보이, 걸려 있기를.
그러니까 이 전기는 뭐 전기줄도 없으니까 전기는 이런 판잣집에 안 들어갈 거고, 제가 봐서는 아마 통신줄이나 아마 뭔가 방송줄, 그 지, 지역 방송들 있잖아요.
네, 통신줄. 예. 네.
그러니까 그런 건데 그래도 이렇게 십자 쓰러져가는 십자 모양의 전주 때 놔둔 건 자기네가 뭔가 십자가처럼 보이려고 하진 않을까요?
아이, 그건, 그건 아닌 것 같고, 예, 우리 바람인 거죠.
네, 우리, 우리 생각인가? 자, 여러분, 여러분들이 보신 이 실제 영상, 리얼 영상 어떻게 보셨습니까? 북한, 제가 전번에 평양 외화백화점 또 외화상점, 외화식당을 보내드렸는데 많은 분들이 어떻게 이게 북한을 칭찬하는 영상을 보냈냐 하는 댓글도 있었습니다. 여러분, 제가 바로 이런 걸 비교해서 보내드리려고 했던 것입니다. 평양의 일 퍼센트와 그리고 구십구 퍼센트 지방에서 사는 사람들의 생활 모습, 지옥과 천국이 따로 없다는 것입니다. 우리와 같이 인간다운 삶을 살기 위해서는 김정은 독재 정권이 무너지는 길 외에 다른 방법이 없다는 걸 여러분들께 다시 한번 말씀드리면서 우리 에린 씨 비바엠 유튜브 많이 구독해 주시고 시청해 주시는 것이 통일을 앞당기고 북한 동포를 돕는 길임을 잊지 않으셨으면 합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가다가 힘들면 쉬어가더라도 손잡고 가보자, 같이 가보자.